안녕하세요. 법 알려주는 부엉이 부엉이슈입니다. 빚을 안 갚았다고 사기죄로 고소하겠다는 사람을 종종 보셨을 겁니다. 채무자 입장에서는 채무 변제가 자꾸 늦어지는 것만 해도 미안해 죽겠는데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고 하니 얼마나 답답할까요? 오늘은 빚을 못 갚은 경우에 사기죄가 성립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기죄는 형법 제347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1항에서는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제2항에서는 본인이 아니라 제3자에게 재물을 교부받게 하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때에도 동일한 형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초점을 둘 부분은 제347조 제1항 부분입니다. 이러한 조문을 뜯어내서 사기죄의 구성요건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망행위가 있어야 하고, 기망에 의한 착오가 발생해야 하고, 이에 따라 처분행위가 있어야 합니다. 처분행위로 인해 재물 또는 재산상의 이익을 교부하여야 하죠. 물론 사기를 한다는 고의도 있어야 합니다. 편취의 고의라고 합니다. 흔히 접할 수 있는 사례를 먼저 보겠습니다. 중고거래 사기입니다. 아이폰을 팔겠다고 글을 올리자 아이폰을 사겠다고 쿨거래에 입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택배를 받았는데 열어보니 벽돌이 들어있었습니다. 여기서 아이폰을 판다고 한 행위가 기망행위에 해당합니다. 상대방을 속이는 행위죠. 그리고 상대방이 진짜 아이폰을 산다고 믿어서 착오가 발생했고, 이에 따라 돈을 입금했으니 처분행위와 재물 또는 재산상의 이익을 교부한 것이 됩니다. 아이폰이 아니라 벽돌이 왔다는 점에서 판매자는 처음부터 아이폰을 팔 생각이 없었고 상대방을 속여서 이익을 취득할 의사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사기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채무불이행의 경우는 어떨까요? 돈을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줬습니다. 변제 일자가 다가오자 돈을 갚기가 힘들다면 날짜를 좀 미뤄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또 날짜를 미뤄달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계속 미루다 보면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얘가 돈을 갚을 생각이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기죄로 고소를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이 채무불이행 상황과 앞서 살펴본 중고거래 상황에는 차이가 존재합니다. 바로 돈을 빌릴 땐 갚을 생각이 있었다는 겁니다. 반면에 중고거래 사기에는 물건을 팔 때부터 아이폰을 팔 생각이 없었습니다. 결국 사기죄의 구성요건 중에서 기망행위 혹은 고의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대법원 판례도 같은 입장입니다. 사기죄가 성립하는지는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하므로 돈을 빌리는 소비대차 거래에서 돈을 빌릴 당시에는 변제할 의사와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 후에 변제하지 않고 있더라도 이는 민사상 채무불이행에 불과하며 형사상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어느 정도 변제지체 또는 변제불능에 대한 위험을 예상하고 있었거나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경우에는 돈을 빌리는 사람이 돈을 빌릴 때 구체적인 변제 의사, 변제 능력, 차용 조건 등과 관련하여 중요한 사항에 관하여 허위 사실을 말하였다는 등의 다른 사정이 없다면 제대로 변제하지 못하였다는 사실만으로 기망을 하였다거나 편취의 고의가 있었다고 단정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급전이 필요한 경우 주변 친척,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부탁을 많이 합니다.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사유를 물어보곤 하죠. 그렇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단순 민사상 채무불이행에 불과할 뿐입니다. 반면에 처음부터 도박을 할 생각으로 대박 사업을 찾았다고 투자하라고 하면서 돈을 받았다면 사기죄가 성립할 여지는 있습니다. 이 경우는 돈을 빌릴 때부터 갚을 생각이 없었으니까요. 물론 반대의 판례도 있습니다. 변제할 능력이 없는데도 변제할 것처럼 과장하여 금원을 차용한 경우에는 편취의 고의를 인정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저축은행에 돈을 빌리면서 진행 중인 대출이 있냐고 묻자 있으면 안 빌려줄 것 같아서 없다고 하고 프리워크아웃 신청을 했던 사건입니다. 애초에 돈을 갚을 생각이 없었다는 점이 인정되었던 것이죠. 결론입니다. 단순 채무불이행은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갚으려고 했는데 잘 안되는 걸 어쩌겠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